지금 계신 곳은 사무실입니다. 비상상황 발생 시 가까운 비상계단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현위치에서 가까운 계단 이용이 어려울 시 반대쪽 비상계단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. 불을 발견하였을 땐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외치거나 주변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눌러 주변 사람들에게 알립니다. 화재 시 엘리베이터는 절대 이용하지 않도록 하며 입과 코를 젖은 손수건 등으로 막고 낮은 자세를 유지하여 비상계단을 통해 대피합니다. 고층에 있거나 1층으로 대피가 힘들 경우 4층 및 8층 야외 대피 공간으로 대피합니다. 대피 후 각 팀의 인원 파악 및 부상 정도를 파악하여 안전관리팀에 전달합니다.